서류 전형이 붙으면 보통 면접 일자를 보통 바로 알려주거든요. 근데 이번 이상하게는 야, 난 이런 걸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뭐 서류도 붙지도 않았는데 연봉을 왜 물어보는지도 왜 모르겠고, 어 뭐지? 내가 진짜 경쟁력이 없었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안녕 여러분, 가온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서류 전형 네 곳에서 합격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 좀 취업할 때가 조금 이상했었어요. 원래 그전에는 서류 전형이 붙으면 보통 면접 일자를 보통 바로 알려주거든요. 근데 이번 이상하게는 약간 어... 서류 전형을 합격 통과하기 전에 먼저 전화가 와가지고 면접 때 이야기할 법한 이야기들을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유선상으로 이제 왜 퇴사를 했는지, 어, 혹은 이제 그 연봉을 못 맞춰준다는 등 이런 이야기를 서류, 서류도 합격하기도 전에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심지어, 어, 네 곳 중 세 곳은 그렇게 유선상으로 물어봤었고, 그 심지어 서류에서 붙지 못한 곳에서도 전화가 와가지고, 와가지고 여러 가지 캐묻고 서류 전형에서 탈락시켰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좀 이상해요. 왜냐하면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은 왜 퇴사를 했습니까? 이렇게 라고 물었고, 처음에는 어, 전 직장에서 이제 일 년 육 개월 정도 다녔는데 그 정도만 계약을 했던 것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집에서 호텔까지 얼마나 걸리냐. 야, 난 이런 걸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충분히 면접 때 물어볼 법한데, 그리고 이력서상으로도 분명히 제 주소가 나와 있었을 텐데 저는 이걸 왜 물어봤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연봉을 못 맞춰준다. 아니 뭐 서류를 전형 붙고 나서 면접까지 붙여줘야지 그 연봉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뭐 서류도 붙지도 않았는데 연봉을 왜 물어보는지도 왜 모르겠고, 심지어 이런 것도 있었어요. 자기소개서를 제출한 호텔 같은 경우는 자소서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전화로 면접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진행을 하는지 저는 이렇게 잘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왜 학교를 거기 나왔나요? 아니면 이제 과는 영문과던데 영어 잘하세요? 라고 이런 걸 물어보고, 그래서 이런 걸 다 듣고 나서 어떤 곳은 면접일을 바로 끊자마자 전, 어, 다시 면접 날을 바로 알려주는 데도 있고, 그렇게 듣고 나서 한참 뒤에야 이제 면접일을 알려주는 데도 있었고, 그걸 듣고 나서 아예 전화 오지, 오지도 않은 곳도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너무 많은 지원자가 지원을 하다 보니까 이게 서류 전형에도 아무래도 몇 배수로 이제 걸러야 되다 보니 좀 애매한 애들 있잖아요. 조금 경쟁력이 조금 비슷한 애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이제 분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화를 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내가 서류 합격 전형을 통과하지 마-, 못할 만큼, 어, 내가 경쟁력을 갖추지 못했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아니면 진짜 애초 코로나 때문에 지원자가 너무 몰려가지고, 어, 면접 전형, 이제 서류 전형 합격할 애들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이 사람들을 이제 전화로 이제 한번 맛을 보는 거죠. 뭐 이러는 건지는 모르겠고, 그리고 제가 그래서 실제로, 어, 그런 전화를 받고 나서 면접장에 가서 또 다른 지원자한테 물어봤습니다. 혹시 그 면접 통보 받을 때 그 회사에서 혹시 이런 저런 거 뭐 캐물었냐 했더니 자기는 한 번도 물어본 적도 없고, 그리고 그냥 전화 면접 날짜만 알려주고 그냥 끊었다는 거예요. 어, 뭐지? 내가 진짜 경쟁력이 없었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뭐 이번에는 조금, 어, 조금 이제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떻게 진행되는지 저는 뭐 저는 이제 올 일이 없겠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이런 전화를 받으시면 그냥 진짜 면접 보는 자세로 이제 친절하게 어, 응, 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 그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 아, 오늘 커피를 못 마셔가지고 지금 비몽사몽해가지고 너무 피곤합니다. 여러분도 피곤하시죠?